새로운 멀리 나온 거 아니야?
그런 것 같아요.
새로운 멀리 나왔네.
되게 멀리 온 것 같은데.
긴 여행 왔네, 유진이가.
이거.
춘천 한번 갔었는데 더 멀리 왔어요.
받침대.
어우, 되게 크다. 무슨 전기밥솥 같네.
나 못 꺼낼 것 같은데?
내가 할까?
아!
우와, 전기밥솥
됐다.
엄청 크구나.
같아.
그냥 상용으로 파는 건 이 용량이 안 나온대.
그쵸.
이야.
응.
아니 저는 다 요만한 거 그런
응.
나 조그만한 건 줄 알았는데 엄청 크네.
거는 막 4만 원 얼마 이렇게 하더라고요. 싣고 다니시는 거예요.
거의 그래.
<laughs> 통돌이처럼.
좀 전에 데리고 왔잖아.
아, 이것저것 다 되는구나. 진짜 닭 한 마리는 들어가고 남는 타입이네.
머리.
머리 조심해.
난 괜찮아. 난 아직 너무 많이 남아서.
저거를 어떻게 빼?
그거 다 꺼내. 빼야 될 것 같은데?
뺄 수 있어?
두 개.
이거는 내년 봄까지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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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아니야? 또 아빠. 아, 파리, 새끼. 파리, 파리.
네.
야! 저리 가.
유진이 입맛 다시는 거 봐.
엄마 먹을까, 유진이? 엄마.
네.
아.
다 먹어?
이거 어떻게 안 먹어, 얘가?
막, 야.
그거 다 먹어요.
그리고 또 우유도 먹고.
네.
이제 양이 이제 늘리는구나, 이제.
양을 늘리고 있는 중인데 이제 분유를 세워가지고 지금 이렇게 크게 안 벌려요.
통돌이도 하고
많이 들어가고.
에어프라이기도 들어가고 있습니다.
제가 조심을 하는.
쳐다보느라 못 먹어요.
아, 꺼내세요. 자, 하십시오.
유진이 아. 유진아.
쳐다보느라 볼 게 많아가지고.
뒤집을 거야. 아씨.
뒤지는 것도 쉽지 않네.
볼 게 많아가지고.
뒤집는 거 어떻게, 어떻게.
아.
내가 잡아줘? 두 손으로 할래?
아우, 씨.
한 손으로 하기 힘들 것 같아.
옳지. 뭐야, 먹고 엄마 안아줄게.
또 엄마 또 달라고?
얘가 저한테 오는 이유는 딱 하나, 졸릴 때밖에 없어요.
<laughs>
그때 말고는 올 생각을 안 해.
짜증날라 그래. 아, 자, 너 그만 먹일까?
아, 많이 남았는데?
잠깐만. 한 입 드세요.
평소에 밤새
아, 냠, 냠.
네?
더 먹인 것 같아서. 조금 더 먹일까?
유진이 조금만 더 먹자. 유진아, 냠냠.
환상이야, 환상이야.
걔 지금 뽀뽀기 물려서
짜게 놓지 뭐. 밉게 하니까 김치 좀 먹겨.
응.
두드려야 돼.
아,
마늘찜?
어머, 이게 마늘이었어.
아, 마늘이요. 탄 게 아니야.
마늘이 탔구나.
에휴, 마늘이 깔려가지고서는.
아, 달라붙은 게 통으로 돼서. 아.
이것도 맛있겠다.
오, 오, 야.
어머야, 이건 또.
맛있겠다.